안녕하세요. 연정이의 미녀차입니다. 네, 오늘은 일단 라면의 면 있잖아요. 그걸 만들기를 할 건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연필. 연필 아니어도 좋아요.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면 돼요. 그리고 이 노란색이랑 노란색에 가까운 이런 노란색 클레이가 필요하고요. 네. 이게 이런 색깔이 없다면 하얀 천사점토에다가 이 레몬 색깔이랑 레몬 색깔이랑 그 노란 색깔이랑 섞어주시면 되고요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어머나, 잠시만요. 됐다. 네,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 노란색 클레이를 좀 뜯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길게 늘려들어주세요. 아니, 근데 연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한쪽에만 계속 하면 안 되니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한 개밖에 없으시다면 일단 한 번 하고 다 굳은 다음에 빼고, 한 번 하고 굳은 다음에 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 한쪽을 이렇게 붙인 다음에 면이 좀 동글동글하면서 납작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누를 거예요. 조금 한 다음에 그걸 여기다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를 한 번씩 이렇게 조금 조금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좀 이렇게 계속 막 뭔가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져야 돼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 더. 저는 이거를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정지 버튼이 없어요. 이번에도. 그거를 못 찾겠어요. 그거 유튜브 댓글에다가 그 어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됐어요. 됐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연필이 하나 더 필요하겠네요. 좀 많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연필을 좀 많이 꺼내겠습니다.
색연필도 괜찮아요. 이렇게 둥글둥글한 거면 다 괜찮고요. 만사 오케이고요. 일단은 또 하겠습니다. 아, 저번에 그 만들었잖아요. 그 뭐지? 어디 갔니? 아, 여기 있다. 인사도 일로 와봐. 제 친구가 <laughs> 저번에 만든 거 소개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거를 지금 제가 만들었는데 위에 있잖아요. 여기 위에. 이게 아직 이렇게 잘 안 굳었어요, 이게. 그래갖고 이게 좀 망한 것 같고요. 밑에는 그나마 좀 잘 나왔는데 그 밑에 딸기가 잘 안 굳어갖고 이게 잘 망한 것 같습니다. 아주 아주 잘 망했어요. 아, 네. 아주 아주 잘 망했고요. 응원해주세요, 여러분. 네. 다시 면으로 돌리겠습니다. 네, 면은 이번엔 저는 좀 얇게 만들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엄청 얇게 했고요. 그럼 통도 따로 놔야겠죠. 아, 근데 통이 다 비싸갖고. 예, 저는 통을 사야 되는데 언제 사나. 네, 한쪽 됐고요. 밑에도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좀 얇게 하겠습니다. 어머나? 어머나? 제가 다음 시간에는 핸드폰 거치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아, 신청방에 아무것도 안 들어와요. 신청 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세요. 알았죠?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그 구독을 눌러야 해요. 왜냐면 저의 명령이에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장난 좀 쳐봤어요. 죄송해요. 네, 한 번은 좀 길게 좀 해봤습니다. 아, 너. 이렇게. 저는 이번에 연필이, 새 연필이 없어가지고, 그래서 색연필이도 했습니다.
됐다. 네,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면이 잘 완성이 됐는데, 끝났어. 이렇게 해서 면이 잘 완성이 됐는데, 그 저번에 올린 그 토핑 속에 있잖아요. 그때 딸기 케이크인가? 그런 거 만든다 했는데, 제가 딸기 케이크를 그 재료가 없어가지고 좀 늦게 만들었습니다. 그거 죄송하고요. 이렇게 해서 면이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